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일요일 오후입니다. 잘 지내시죠? 오늘도 많이 더웠죠? 굉장히 덥습니다. 저는 오늘 또 친한 동생이 와서 열무 <laughs> 뽑아갖고 김치를 또 무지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또 네 군데 <laughs> 포장하고 오늘 이렇게 더운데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했습니다. 진짜 덥더라고요. 아유, 장난은 아니었습니다. 예, 지금은 지붕에 물도 뿌리고 에어컨도 켜놓고 조금 여유롭게 영상을 준비하는데 시간은 6시가 넘었어요. 근데 바깥은 아직도 더워요. 예, 오늘 뭐 집에 계시면은 또 선풍기 틀고 에어컨 켜놓고 이러면 덜 덥지만 야외 활동하시는 분은 굉장히 더웠을 겁니다. 예, 오늘 또 이쁜화분 또 요모조모 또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 부탁드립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아이는 우리 꽃담이에요. 우리 꽃담에서 미니분이죠. 요 보라색이면서 요런 아이입니다. 딱 각이 딱 서 있는 요렇게 안정감 있는 아이. 개당 10,000원 아시죠? 요것도 식재해 놓으면 아주 예쁜 거. 예, 여기도 6.5cm에 여기 6cm, 우리 높이 7.5cm 나옵니다. 높이는 7.5cm 정도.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예요. 개당 10,000원입니다. 1번 5개 50,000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우리 두 번째는 미니 복주머니입니다. 미니 복주머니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이런 거는 칠해서 구워서 해서 좀 날라간 색상 자연스러운 아이입니다. 여기는 덧칠을 하지 않았어요. 네, 여기 다리 3개에 이렇게 복주머니입니다. 요런 만두 같은 거 오늘 참 열무김치 해놓고 또 냉동에 해놨던 만두를 오늘 또 <laughs> 쪄서 먹어봤습니다. 요거 꼭 만두 그죠? 이런 모습이죠. 복주머니입니다. 파란색 색상은 5가지. 여기도 7cm 나오고요. 높이도 6.5에서 7cm입니다. 네, 여기 빨간색 7cm 나오죠? 여기도 7cm. 요렇게 앙증맞고 깜찍하고 하나에 9,000원. 5개 45,000원이죠. 2번이에요. 45,000원입니다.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도 꽃담이고요. 요렇게 초콜릿 색상 흑유라고 하죠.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또 빨간색 꽃사진은 같은데 여기는 아까는 흰색이었다면 얘는 좀 요런 아이, 조금 더 독특한 아이죠. 복주머니는 같은데 색상이 예, 7.5cm예요. 높이도 7cm 나옵니다. 거의 뭐 요건 분홍색에 예, 7.5cm. 우리 폭은 6cm 정도 돼요. 살짝 타원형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만들어 놓은 아이 7cm입니다.
요것도 개당 9,000원, 9,000원이어서 <laughs> 다섯 개는 45,000원이죠. 3번입니다. 컬러, 바탕색 컬러 두 가지예요. 3번 45,000원 보내드려요. 네 번째예요. 우리 네 번째는 도양분입니다. 도양에서 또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예요. 어머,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다리 3개 있습니다. 여기 머리 색상이에요. 컬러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도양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아주 가벼워요. 그리고 크기도 괜찮죠? 가격은 10,000원이고요. 8cm 나옵니다. 8cm에 키도 8cm. 요 노란색이 조금 작아 보이네. 7.5cm. 네, 높이가 7.5가 살짝 넘습니다. 분홍색도 있고요. 7.5가 넘고 여기도 7.5가 살짝씩 넘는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참 이쁘죠? 색상이 너무너무 이뻐요. 개당 10,000원 5개. 4번입니다. 도양분도 50,000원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 요거는 캔디예요. 캔디분인데 요 사이즈가 참 좋죠. 18,000원이에요. 이렇게 작은 아이 14,000원도 있었는데 이렇게 컵분으로 사각분입니다. 꽤 큰 아이예요. 다리가 아주 귀엽고 이런 모습, 그쵸? 딱 이렇게 바깥으로 내밀어 놓은 모습이 아주 앙증맞습니다. 여기는 10cm 넘어요. 여기도 10cm 넘는 사이즈의 높이가 11.5cm입니다. 이렇게 캔디예요. 여기는 이렇게 테리우스랑 같이 안겨있는 이런 모습 이렇게 있습니다. 개당 18,000원. 18,000원이면 54,000원. 예, 10cm 딱 10이고요. 여기도 10cm 나옵니다. 11. 요건 4,000원 우수리 딱 떼고, 그냥 우수리 떼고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5번입니다. 꽃담입니다. 요 꽃담은 지난번에 한번 영상 올렸었죠. 그럴 때 가져가셔서 구매하신 고객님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너무나 예쁜 거예요. 두수 많은 아이들, 국민이들 식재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예쁘다고 어제 받으셔서 어제 바로 사진 찍어서 주셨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또 한번 올려봅니다. 요런 이렇게 생김이 독특하죠. 요런 디자인 눈 비비고 찾아도 없지요. 여기 전체 기장은 17cm, 우리 내경 사이즈 8.5, 여기도 한 6에서 6.5 나옵니다. 우리 높이는요 7.5 볼까요? 이런 모습에 보석이 딱 박혀 있습니다. 가격 25,000원이에요. 이거 두 개 해서 50,000원에 갑니다. 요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예쁠 것 같으죠? 고객님은 여기 이제 뭐 좀 큰 아이들 있는 아이들 식재하셨는데, 여기에 또 우리 소인, 뭐죠? 별의 눈물 같은 것도 참 이쁠 것 같아요. 꽃 피워놓으면 앙증맞습니다. 요거 독특한 아이 구매하세요. 6번이에요. 25,000원 두 개, 50,000원 드립니다.
7번이에요. 7번인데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 그죠? 높아서 이게 이렇게 이쁘죠? 보라색 꽃과 분홍색 꽃이에요. 이렇게 보석도 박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카메라 높이가 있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다 내렸나? 네, 내렸습니다. 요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이쁘죠? 요것도 독특한 이런 디자인에 이렇게, 그죠? 밀전벽 가요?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예요. 물빠짐도 좋고 우리 꽃담에서 만들어진 귀한 아이죠. 17cm, 여기도 내경은 8.5cm, 여기도 6cm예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정면 7cm 살짝 넘게 나오죠. 보라색 꽃이고요. 분홍색 꽃입니다. 요거보다는 좀 독특한 아이를 원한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5,000원, 25,000원 두 개, 7번 5만원 보내드려요. 오랜만에 양이분입니다. 오랜만에 양이분. 이렇게 분홍 두 개, 파랑 두 개, 보라색 두 개예요. 그래서 이건 두 개씩 두 개씩 보여드리고 2만원입니다. 각각 2만원이어서 8만원이에요. 8번이에요. 8번은 이렇게 2만원, 2만원, 4번, 4만원 가고요. 아우, 목이 탁 메였습니다. 9번, 9번은 파란색이죠. 요것도 2만원, 2만원, 두 개 4만원입니다. 10번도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인데 여긴 조금 독특하죠, 모양이? 10번도 4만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아이고, 목이 바짝 말랐습니다. 예, 9cm, 9cm에 높이 12cm 나옵니다. 붉은 색상. 물 마셨어요. 여기도 9cm에 높이 12.5cm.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9번인데 요런 꽃들 또 요런 모습 또 안 보여드렸네. 그죠? 그리고 9번이고 요건 8cm, 여기는 9cm 높이에요. 12가 살짝 넘고 여기도 12.5, 거의 12.5에 가까운 요런 모양입니다. 됐죠? 요거 보라색이에요. 요거는 또 요런 모양입니다. 모양이 조금 두 개는 닮았지만 여기는 호리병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 요렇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입구가 좀 넓어요. 9cm고요. 여기도 9cm가 뭐 9cm 보시면 되고 12cm, 12 이렇게 보라색입니다. 가격이 2만원, 2만원, 4만원. 이것도 할인이 안 되는 양이분이죠. 오늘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8번 분홍색 4만원, 9번 4만원, 10번 4만원 드립니다.
요 아이는 11번이에요. 11번은 이것도 도양분입니다. 도양분이고 이렇게 사각이고 도양이라 딱 되어 있어요. 가격 18,000원에 이렇게 각이 딱 맞는 이렇게 우리 걸이대든 다이에 올려놨을 때 자리 차지 안 하죠. 8cm, 여기도 8cm, 정확한 8cm에 높이는 11cm예요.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있습니다. 여기도 이쁘죠? 여기도 11cm, 여기도 거의 11cm 나옵니다. 요거 할인 많이 드릴게요. 요거 18,000원이고 54,000원이죠. 요거 14,000원 할인해서 그냥 40,000원에, 요거는 택비도 없이 가는데 40,000원에 드려요. 요 도양분 재고 좀 있어서 오늘도 또 싸게 넣어 볼게요. 11번입니다. 40,000원에 택비 없이 14,000원 할인입니다. 12번이에요. 12번 도양분입니다. 12번 도양이고 18,000원이고 요 앞에는 이렇게 꽃으로 딱 붙여서 앞에 덧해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약간 돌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입체감 있습니다. 이런 아이예요. 그것도 오늘 아주 싸게 넣어드립니다. 아주 싸게 18,000원 3개 54,000원인데 14,000원이나 할인. 예, 7.5cm, 8cm, 높이 10.5 있죠. 10.5cm, 네, 10.5, 여기도 10.5cm예요. 여기도 7.5cm 나옵니다. 여기도 18,000원, 3개 54,000원. 예, 14,000원 뚝 내놓고 40,000원에 가면서 택비도 없어요. 요거는 네, 정말 싸게 드리는 아이죠. 자리 빼기 하는 아이예요. 도양분 12번 14,000원 할인 40,000원 드립니다. 13번째요. 13번째요. 주황색 수국입니다. 노란색 수국, 빨간색 수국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가격은 똑같이 18,000원이고 요것도 3개에 40,000원. 아주 착한 가격. 8cm 살짝 안 돼요. 8cm 살짝 안 되고 요건 8cm에 10.5 나옵니다. 노란색이죠. 요건 거의 11cm 가깝고 여기도 11은 안 됩니다. 요 자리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8cm예요. 주황색이에요. 노란색 수국, 빨간색 수국입니다. 3개 54,000원. 네, 똑 잘라낸 가격 40,000원. 택비도 없이 가는 40,000원 보내드릴게요. 14번째예요. 14번째고 요거는 요 아이가 이제 마지막 세트네요. 보니까 요렇게 꽃이 다발로 이렇게 주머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요것도 아주 괜찮죠? 화사합니다. 또 마지막 아이 18,000원 곱하기 3개, 8cm, 여기도 8cm 가깝고 높이도 뭐 볼게요. 이 높이도 거의 10.5cm, 요건 또 11cm, 여기도 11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이쁜 색깔이죠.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입니다. 이것도 54,000원인데 40,000원에 보내드려요. 15번이에요. 15번은 또 이런 사각이죠. 이런 사각에 이렇습니다. 요거 정말 식재하면 너무 이쁜 거 아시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사이즈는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여기도 12.5cm, 12.5의 높이 이렇게 해서 9.5cm에서 10cm 사이입니다. 이렇게요. 요거 3만원, 4개 3만원 드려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색상별로 있고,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12.5cm, 여기도 12cm, 예, 높이는 뭐 9.5에서 9.5 이렇게 수북하게 하면 10cm 나오고 15번이에요. 요거는 4개 3만원 보내드릴게요. 16번입니다. 16번은 언화분이에요. 예, 요렇게 분홍색, 보라색 바디입니다. 이렇게 물레분이고요. 이렇게 예뻐요. 앞에 꼭 쿠사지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보면 예, 19.5cm, 여기는 요거는 9cm, 이 아이가 9.5cm, 조금 커요. 11.5cm에 11.5 나옵니다. 요 두 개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두 개, 또 붉은색, 분홍색 하나, 요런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2만원씩 3개 6만원, 9cm에 11.5예요. 여기는 6만원에 요 아이 두 개를 넣어드려 볼게요. 8,000원짜리 두 개입니다. 요것도 이쁘죠? 요렇게 리본을 매서 묶어 놓은 아이, 요것도 두 개가 갑니다. 8,000원 두 개, 딱 두 개 있어 보내드려요. 8cm, 8cm입니다. 이렇게 두 개인데 높이는 7cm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개 6만원에 요렇게 8,000원, 8,000원, 16,000원이 이렇게 선물로 따라가는데 이쁘죠? 16번입니다. 17번입니다. 우리 17번은 달팽이에요. 또 요렇게 절구처럼 생긴 아이입니다. 절구분처럼 요렇게 주황색 꽃 크사지에 예쁘게 야옹이, 여기는 우리 야옹이, 야옹이가 아니고 댕댕이네요. 강아지입니다. 강아지. 그리고 또 이렇게 꽃잎도 있고 이 모습이고 가벼워요. 가볍고 요건 키가 좀 작지만 11cm가 넉넉히 넘죠. 높이도 10cm가 넘는 사이즈고 여기는 11cm예요. 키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여기도 11cm 폭이에요.
이런 모습 파란 꽃, 주황색 똑같죠? 이렇게 여기 이뻐요. 우리 댕댕이 고양이네요. 얘는 고양이 야옹입니다. 이렇게 두 개 35,000원, 35,000원 두 개예요. 여기는 선물이 우리 도양분인데 여기 두 아이가 딱 남아있어요. 하트예요. 세트 구성이 안 돼서 못 드리는데 여기 그냥 두 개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번호는 떨어졌고 이것도 도양분에 예, 7cm, 높이도 7cm가 살짝 넘는 7.5 정도. 분홍 하트, 파랑 하트예요. 요거도 9,000원, 9,000원이죠. 아유, 그냥 두 개 있어서 이런 세트 구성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이쁘고 잘 어울리죠. 17번이에요. 35,000원, 35,000원, 7만원에 18,000원 선물로 가는 17번입니다. 네, 18번입니다. 요 아이는 또 이렇게 달팽이죠. 이런 분이고 가격이 42,000원이고 상당히 커요. 쑥 들어갑니다. 빨간 장미 우리 강아지예요. 이렇게 여긴 다리가 달팽이처럼 이렇게 만들어졌고 여기도 있습니다. 살짝 이 아이가 모양이 조금 다르죠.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꽃은 빨간 꽃이에요. 42,000원, 42,000원. 예. 사이즈를 보면 이렇게 어휴 11.5가 나오고 내경도 10cm, 또 높이에요. 우리 높이도 거의 12cm가 나옵니다. 또 여기 이런 아이 내경 사이즈 10.5, 이렇게 하면 12.5 높이에요. 거의 12.5cm 나옵니다. 이렇게 모양은 살짝 이렇게 살짝 달라요. 보시죠. 그쵸? 보시면 조금 다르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같이 올라왔군요. 42,000원, 42,000원, 84,000원이에요. 그냥 4,000원 떼고 80,000원에 갑니다. 요 아이가 20,000원인데 왜 왔을까요? 선물 드릴게요. 요 안에서 보면 못 봤어요. 안에 살짝 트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구울 때 있고 여기는 거의 표시가 없습니다. 뭐 상관없어요. 언화분이에요. 이 아이가 20,000원인데 그냥 80,000원에 20,000원을 그냥 넣어 볼게요. 9.5cm에 11.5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무 지장 없는 아이인데 저희가 판매는 또 안 되고 요 하나를 반품하자면 참 거시기하고 <laughs> 그래서 그냥 여기 넣어드려 볼게요. 42,000원, 42,000원, 84,000원, 4,000원도 떼고 가면서 20,000원짜리 선물입니다. 18번이에요. 80,000원 보내드려요. 19번입니다. 19번은 서인경이에요. 서인경인데 요렇게 두 개 같은 아이, 이렇게 두 개 같은 아이예요. 가격은 24,000원씩 같습니다. 이렇게 사각분, 또 다리가 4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뽀얗게 안에 블랙에 흰색입니다. 분홍색 꽃코사지.
여기도 이렇게 12.5cm, 여기도 12.5cm, 우리 키는 거의 11cm, 이렇게 두 개예요. 또 여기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사이즈를 보면 11.5, 여기도 11.5가 넘는 아이, 여기도 거의 12cm 돼요. 여기도 12cm고 높이 12 이렇게 나오죠. 요것도 3 플러스 1로 갈게요. 24,000원 3개, 72,000원에 24,000원이 선물입니다. 요 사이즈 괜찮죠? 그래서 또 요렇게 두 개도 쓰시고 요렇게 두 개도 쓰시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19번 72,000원에 하나는 선물입니다. 20번입니다. 20번. 네, 요렇게요. 요거 두 개예요. 코코사지, 그죠? 분홍색 같습니다. 이건 요런 거 모양 두 개 요렇게 같고, 또 여기는 요렇게 두 개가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네 개를 드리고 가격은 3 플러스 1로 해서 72,000원. 11.5cm, 12cm 나오죠? 그리고 높이에요. 12 보면 됐고요. 여기도 11cm입니다. 이 사이즈도 12.5cm. 여기도 12.5가 넘는 이런 거. 요거 10.5, 요거는 11cm 살짝 차이 있습니다. 예, 24,000원 3개, 72,000원에 하나. 이러면 3 플러스 1로 가죠. 20번입니다. 72,000원 드려요. 21번째예요. 21번. 우리 21번은 15,000원입니다. 15,000원짜리 하나, 셋, 네 개, 6만원이에요. 6만원에 이 아이 하나 넣어드릴게요. 이거는 4 플러스 1이 됩니다. 요런 사각분, 이렇게 사각분이고 앞에 코사지 있고 다리 이렇게 4개예요. 서인경분입니다. 이것도 15,000원인데, 예, 4개 하면 6만원, 10cm. 여기도 9cm가 넘는 아이예요. 이렇게. 또 여기도 하나 볼게요. 여기도 거의 10cm 가까운데 9.7cm, 8.5, 높이는 8.5cm 나옵니다. 이렇게 15,000원 4개 6만원이에요. 6만원에 15,000원을 하나 선물로 넣어드릴게요. 21번입니다. 기다려하세요. 22번 오늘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예, 22번이고 사이즈는 요런 아이 같은 아이 21번과 이렇게 다리 4개 사각분입니다. 요것도 아주 뭐 그죠? 식재하기는 아주 안성맞춤. 예, 9.5cm가 넘고요. 여기는 9cm 나옵니다. 요 아이예요. 또 우리 주황색도 있어요. 주황색 꽃도 있고 여기도 10cm, 9cm, 높이는 8.5에서 9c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4개, 하나, 둘, 셋, 4개 가격 6만원, 15,000원 선물 5개에 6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6월 8일 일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22번까지 왔네요. 예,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일요일 저녁 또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월요일에 활기차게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